알렉스, 우리 오늘 누가 풍선을 더 크게 부를지 대결보자.
좋아!
마슈토이.
친구들 안녕하세요. 짜잔! 오늘 나 풍선놀이 할 거야. 아, 근데 혼자 놀면 재미없잖아.
그럼 나하고 같이 하자!
Let's play!
우와!
예쁘다!
나 이거 한 방에 다 잡을 수 있어.
음? 해봐봐. 어. 오! 우와! <laughs> 자, 풍선 공격! 알렉스, 우리 오늘 누가 풍선을 더 크게 부를지 대결보자.
좋아!
Are you ready? 아! 아이고, 아, 뭐야?
자, 이번 승자는 바로바로 마슈!
예, 내가 이겼어. 예.
야호! 아하, 방법이 있지. 짜잔. 아, 나 역시 머리가 똑똑해.
두 번째 대결 보여주세요.
어머나, 알렉스, 어떻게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? 친구들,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알렉스 승!
내가 이번에 더 크게 크게 부를 거야.
흥! 그래던지.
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아, 뭐야, 알렉스, 이거 뭐야?
어, 어, 에, 들켰네.
나도 이거 줘.
알겠어.
내가 더 크게 부를 거야.
내가 더 크게.
내가 더 크게 할 거야.
야, 내가 이 집보다 더 크게 할 거야. 야, 내가 더 커.
아, 안 돼.
세 번째 대결 알렉스 승!
예!
Red color, red color, where are you? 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
Red, red.
Orange color, orange color, where are you? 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
Orange, orange.
Yellow color, yellow color, where are you? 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 Do. Green color, green color, where are you? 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
Green, green.
Blue color, blue color, where are you? Here I am, here I am, how do you do?
Blue, blue.
와, 풍선 가게다 제발! 야! 자, 여러분, 제가 천장으로 풍선 던지게 잘 보세요. 야!
친구들, 우리 오늘 풍선놀이 해봤는데 재밌었죠? 우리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어? 근데 알렉스 어디 갔지? 알렉스. <laughs> 안녕.